여기는 서울 창덕궁 옆길입니다. 여기는 서울 창덕궁 옆길인데 카페도 많고 예쁜 길이 많아서 이쪽으로 한번 뭐가 있는지 한번 구경하러 왔어요. 오늘 추석인데 외국인들도 엄청 많고 <laughs> 대부분이 다 외국인인 것 같은데. 와, 이렇게 예쁜 길이 이어져 있어요. 이쪽으로 쭉. 이제 경복궁에서 어, 좌측, 좌측 담 쪽으로 쭉 이렇게 따라서 올라가 보는 길입니다. 하, 와, 진짜 항상 와서 느끼는 건데 한옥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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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것 같아. 쭉 따라 들어왔더니 아, 이렇게 예쁜 카페도 보이고 안쪽으로는 되게 조용하네요, 이 동네가. 그리고 오른쪽은 이제 이게 창덕궁인데 창덕궁을 좌측으로 오른쪽으로 끼고 이렇게 쭉 가보고 있습니다. 아, 한옥 진짜 예쁜 것 같아. 한옥이 너무너무 예뻐. 와, 이 안쪽에는 음, 경복궁 안쪽을 따라서 담벽을 따라서 쭉 들어왔는데 와, 여기 뒤에 진짜 이쁜 한옥집들이 너무 많네. 와, 저기 앞에는 와, 한옥 지붕이 너무 예쁘다. 저 뒤에는 뭐지 저거? 오, 엄청 큰 집들이 있네. 이쪽을 따라서 한번 쭉 올라가 볼게요. 와, 너무 예쁘다. 오, 이쪽은 상대적으로 저 북촌에 비해서 관광객들이 없어서 너무 조용하다. 너무 좋다. 아, 예쁘네. 너무 예뻐요. 여기 이 뒤편에 한번 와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북촌 한옥마을은 사람들이 많고 관광객들이 진짜 많은데 궁중 음식, 음, 문화재단도 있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왔더니 와, 오, 이게 뭐지? 엄청 큰 한옥이 있어요, 여기가. 아, 창덕궁 안쪽 뒤쪽으로 와봤어요. 음, 뭐야, 유리로 된 건물인데. 헐. <laughs> 어? 사람이 사는 곳인가 보다. 아, 태재 파운데이션이라고 돼 있네. 우와, 이게 뭐 하는 곳이지, 여기? 아, 이게, 아, 무슨 문화유산이네. 원서동 백홍범 가옥? 백홍범 한때 상궁이 살던 집터라고 전해진다. 아하, 신기하네. 와, 와.
창덕궁 안쪽에 이런 멋있는 집이 있는지 몰랐어요. <laughs> 상공들이 살던 집터라는데. <laughs> 와, 너무 예쁘다 여기. 이 안쪽으로 한번 걸어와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으네요. 이렇게 내려와 봤더니 이게 원서동 빨래터라는 곳이 있네. 어머, 웬일이야. <laughs> 아, 옛날에 여기서 빨래를 하던 곳인가 보다. 창덕궁 신선원전 외삼문 오른쪽에 위치한 이곳은 조선시대 궁궐의 궁인들과 일반 백성들이 빨래를 하던 장소이다. 아, 길이는 약 사 점 팔 미터. 어허, 하천 위로 다리를 설치하고 그 위에 성벽을 연결하였다. 창덕궁 안에 풍부한 수원이 있어 이 하천의 물은 사시사철 마르지 않았다고 한다. 아, 뭐 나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살던 곳이고 여기가 빨래터가 있어. <laughs> 와, 대박. 와, 이렇게 저 산에서 내려오는 물로 여기서 빨래했다고 하네. 신기하다. 이런 것도 있네요. 오, 원서동 빨래터. 어. 이렇게 내려가 볼 건데, 아까 전에 북촌 한옥마을 쪽으로 해서 내려왔는데 거기에는 사람이 <laughs> 외국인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 근데 여기는 외국인이 없고 너무너무 조용하다. 아이고, 예쁘네. 아, 고희동 미술관. 원서동 고희동 가옥. 아, 고희동이라는 고희동 선생의 일본 유학을 마치고 돌아와 천구백십팔 년에 직접 설계해 지은 목조 한옥. 아하, 엄청 크네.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어요. 처음 와보는데. 아, 미술관이구나 여기가. 와, 저 단 뒤로 엄청 멋있게 지은 하-, 한옥이 있어요. 와, 대박인데? 이렇게 위쪽으로 와봤는데 옆쪽으로, 아, 이게 미술관이라는데 되게 예쁘게 지으셨네 당시에. 와, <laughs> 멋있다. 와, 아, 고즈넉하니 좋네요. 아, 집 이쁘다. 이런 집에 살고 싶네. 올라가다 보니까 주차장 문이 있고 이렇게 한옥으로 된 집이 있는데 이게 아마 저기랑 연결된 것 같으네. 아, 예쁘네 여기 집. 음, 이렇게 창덕궁을 뒤로 하고 언덕으로 올라왔는데, 아, 이쪽으로 나오는구나. 아, 저 은행나무 엄청 큰 게 있다. 엄청 예쁘다. 이제 북촌 가고 있는데, 북촌, 서울의 스카이라인인데 한옥의 스카이라인은 참 예쁜 것 같네요. 아, 여기 북촌 이제 언덕으로 내려가면 북촌이고, 저기는 진짜 좋은 집들이, 멋있는 집들이 딱 있네. 음.
아, 누구네 집인지 모르지만 엄청 좋다. <laughs> 예전부터 이 북촌에는 고관 대작들이 많이 살았다고 하는데 진짜 예쁜 집들, 좋은 집들이 많은 것 같아요. 와, 저기도 그렇고. 별공길이라는 길이네. 이렇게 갈 수 있나 봐요. 이렇게 내려오면 안국역까지 내려오네요. 저는 다시 안국역에서 다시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쭉 저쪽으로. 여기는 아, 소허당이라고 안동 교회 건물인가 보다. 아, 이 교회가 있네요. 안동교회. 그리고 여기는 북촌길. 아, 북촌의 좌측편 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음, 이쪽도 골목이 되게 고즈넉하니 되게 좋네. 여기 별공길로 올라왔고, 조선어학회터? 와, 주시경 선생님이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천구백팔 년에 국어연구와 발전을 목적으로 창립한 국어연구학회 맥을 이어온 조선어학회가 있던 곳이다. 아, 조선어학회가 있던 곳? 아, 예쁘다. 아, 여기 엄청 예쁜 배스킨라빈스 집이 있네. 와, 대박. 아, 여기 배스킨라빈스가 있어요. 엄청 예쁘네. 한옥. 한옥 배스킨라빈스. 아, 한옥 배스킨라빈스는 또 처음 본다. 아, 너무 예쁘다, 여기. <laughs> 아이스크림 엄청 좋아하는데. 아, 진짜 산책하기 너무 좋은 곳 같아. 저 앞이 이제 경복궁입니다. 이렇게 경복궁 쪽으로 쭉 내려갈 거예요. 이렇게 내려오니까 경복궁 돌담길이 보입니다. 오! 이렇게 청와대 뒷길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저 앞에 보면 청와대 춘추관이 나오고 춘추문, 이쪽은 이제 오른 좌측은 경복궁이에요. 어? 저거는 무슨 북이 있네. 청와대 춘추문에. 어, 북이 있어요. 저 무슨 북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있죠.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쭉 가면 이게 북촌인데, 북촌 넘어서 어, 창덕궁, 아까 전에 거기 이렇게 이렇게 따라서 넘어온 거예요. 그러면 일로 쭉 가면 청와대 그리고 서촌까지 나옵니다. 청와대 뒷길이 이렇게 자전거 타고 쭉 타고 내려가기 되게 좋아요. 아, 이쪽이 경복궁입니다. 경복궁 이렇게 돌담길로 쭉 둘러져 있어서 저 문이 보이네요. 절로 들어가면 이제 경복궁도 나오고, 경복궁의 북쪽 문이죠, 이쪽이. 서촌으로 가는 길입니다. 쭉. 와, 예쁘다. 이렇게 청와대. 우후. 여기 길이 되게 좋아요. 뒤에 이렇게 산책해서 걸으면 러닝하기도 좋고 자전거 타기도 좋고. 오늘 고궁 관람은 끝났나 보다. 이쪽이 이제 청와대 북쪽, 저 경복궁 들어가는 북쪽 문이네. 아, 여기 되게 예쁘죠? 와, 나무 엄청 우거져 있다. 이리로 쭉 내려가요. 후후. 와, 이렇게 여기가 청와대 앞길이고요. 여기 이제 청와대 분수대가 있죠. 음, 예쁘다 여기. 야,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청와대 길 쭉. 저는 이제 이쪽으로 쭉 가서 이제 서촌으로 가볼 거예요. 이제 창덕궁에서 북촌 넘어서 북촌 넘고 다시 경복궁 지나서 청와대 지나서 서촌까지. 저 앞에 무궁화 동산도 보이네요. 가볼게요. 이렇게 연무관 옆길로 가면 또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는 길이 나오는데 이쪽 길도 되게 예쁩니다. 이쪽이 이제 이렇게 쭉 내려가면 오른쪽으로 갈 수 있는데 이제 오른쪽에 예쁜 또 카페들이 많습니다. 이쪽이 그 서촌 카페들이 많아서 이제 이렇게 예쁜 길로 따라가 볼게요. 북촌에는 외국인들이 더 많고 이쪽은 서촌은 뭐랄까 조금 더 조용한 느낌? 그래서 골목골목 다녀다, 다니다 보면은 이렇게 되게 조용하게 산책하고 예쁜 카페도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야, 여기는 사람이 사는 곳인가 보다. 우리 민화협회? 음, 그런 예쁜 길이 있어요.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가볼게요. 여기가 있네. 안녕. 안녕. 얘는 사람을 엄청 많이 봤나 보다. <laughs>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라. 안녕. 추석 잘 보내. 경복궁에서 서쪽에 있어서 서촌이래요. 에이, 예쁜 고양이들이 많네. 근데 여기도 이제 뭐 카페들도 많은데 이제 추석이라 오늘 문 닫았는데 안녕. 오늘은 아, 이쪽 창덕궁에서부터 창덕궁 북쪽 편으로 해서 길로 쭉 따라서 서촌까지 와봤고요. 바람도 시원하고 오후 되니까 좋네요. 기회가 되시면 서울 오셔서 이쪽에 이제 이렇게 경복궁에서 북촌에서 서촌으로 사람들 많지 않은 관광지가 많이 없는 이런 뒷길로 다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맛집도 많고 되게 좋은 데가 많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